할렐루야. 일월 십삼일 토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 자가 되어라. 솔로몬 성전은 칠 년 동안 수고하고 애쓰고 유다 백성들 솔로몬을 중심해서 정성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고 정성을 들여서 만든 성전입니다. 칠 년 동안 수고하고 있었습니다. 성전 만들기 전에는 예배를 드릴 수 없을까? 없었을까? 하나님이 그 예배를 안 받으셨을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에서, 장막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곳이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이 업그레이드 되었을 뿐입니다. 초가집에 살다가 그리고 전세살이, 한옥의 전세살이를 하다가 이제 아파트를 구입하게 되죠. 나아가서 또 큰 저택을 구입하기도 하고, 그 전부터 나는 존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 전부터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개인의 예배, 개인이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다. 개인이 <clears throat> 하늘을 향하는 마음, 그 자체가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예배가, 그 마음이 모이게 되면 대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지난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세 번이나 건축하셨습니다. 솔로몬 때, 스룹바벨 때, 그리고 헤롯 왕 때. 그런데 왜 무너졌을까? 왜 무너졌을까? 성전의 구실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우리 사람은, 우리의 몸은 곧 성전이라 하였습니다. 몸이 왜 무너질까? 왜 고장날까? 고장날 때가 아닌데 <coughs> 늙어가야지. 성전도 오래 쓰면 낡아져야지. 왜 무너질까? 그것도 사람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무너졌습니다.
그 집은, 그 성전은, 그 몸은 잘못됐지 않았습니까? 뭔가 고장났기 때문에, 사고가 났기 때문에, 생각이 잘못됐기 때문에 사람의 몸이 갑작스럽게 무너지는 것입니다. 잘못된 식습관, 육신이 잘못된 삶을 살게 되면 어느 순간 갑자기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처럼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될 성전이 구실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헤롯 왕 때 건축한 성전이 에이디 칠십 년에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은 칠십 년 동안 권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고 해서 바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칠십 년의 기한을 주었습니다. 칠십 년 동안 구원받는 자가 있는 반면에 엄청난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것처럼 역사는 동시성입니다. 솔로몬이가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듯이 우리는 일주일 단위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 이 칠, 일주일 칠 일이 확대되면 칠십 년입니다. <coughs> 칠십 년 동안 성전의 구실을 못하게 되면 나중에 아, 나 헛살았다. 헛되고 헛되도다. 눈을 감을 때 눈을 감지 못하고 눈을 뜨고 죽습니다. 너무너무 허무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영이 느끼는 거죠. 육신이 배불리 먹고 살 때는 좋았는데 육신이 흙으로 돌아갈 때는 반드시 영이 성장해 있어야 합니다. 영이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바톤을 받고 다음 생을 뛰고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영이 힘이 없습니다. 의가 없습니다. 그러면 괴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혹시 칠순이 넘었습니까? 칠순이 넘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되었다. 이 말씀이 진리구나. 칠순이 넘어서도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건 참 심각합니다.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제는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가정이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자기가 그토록 사랑하는 자녀들이 한 명, 두 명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초토화됩니다. 그때까지 하늘은 봐주실 때가 있는데 자, 여러분, 칠십 년이라는 숫자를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칠십 년 후에 심판을 하십니다. 계산하는 거죠. 정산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다 죽었습니다. 그리스도가 발걸음을 한 그곳, 지상천국이 일어나야 하는데, 이상세계가 일어나야 하는데 다 초토화되었습니다. 장가가고 시집가고 장사하고 다 부질없는 짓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다 타버리고 예루살렘이 예루살렘 곳곳에 십자가를 세울 수 없을 만큼 피바다가 되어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 영적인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줬습니다. 큰 축복을 감당하지 못하면 화가 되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 버린 거죠. 원래는 전쟁이 예정이 아니었습니다. 누굴 죽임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임으로 인해서. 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리스도의 역사가 무너지기 때문에 사도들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고로 그 시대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심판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천하가 없어져도 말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고로 그 말씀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것입니다. <coughs> 우리는 너무나 중요한 때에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때에 살고 있습니다. 고로 고로 하나님의 성전이 절대 무너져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려면 나라는 성전이 무너져서는 아니 되고 옆에 있는 형제라는 성전이 무너져서는 아니 됩니다. 침을 뱉어도 안 되고 돌을 던져도 아니 됩니다. 회초리는 누가 든다? 주께서 단상의 말씀으로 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해야 될 것은 사랑의 회초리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감정의 회초리를 드는 것이 아니라 사랑 회초리를 들고 책망을 하고 훈계를 하는 것입니다. 심판을 해서는 절대 아니 됩니다. 친하면 친할수록 친한 사람한테는 심판을 할 수 있지만 친하지 않는데 어떻게 심판을 합니까? 직언 하나 할 수가 없습니다. 책망 하나 할 수가 없습니다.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밥 많이 사준 사람이 야, 밥 한 끼 사줘 할 수 있지. 내 얻어먹는 놈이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밥 사줘 할 수 있겠습니까? 없어요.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 시대 성전 바로 우리입니다. 주께서는 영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계십니다. 정말 설 수 없는, 성전이 될 수 없는 사람이 성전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우습게 여깁니다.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났을 때 우습게 여겼습니다. 출생이 어디야? 어디서 태어났어? 대부분 그럽니다. 너 학교 어디 나왔어? 그처럼 너 어디서 태어났어? 저 예수 어디서 태어났어? 마구간에서 태어났다고 하면 무시당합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무시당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믿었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나라는 성전, 하나님이 재건축하실 때 사람들은 힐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나라는 성전, 나 자신이라는 성전을 하나님께서 건축하실 때 사람들은 우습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섭리인들은 절대 우습게 여겨서는 아니 됩니다. 이방인들은 우습게 여긴다 할지라도 섭리의 불림을 받은 사람들, 여러분 다 무너져서 성전이 무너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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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폐해졌잖아요. 근데 일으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나보다 더한 사람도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보다 더한 의인들만 와야지가 아니라 나보다 더한 자도 올 수 있다. 고로 내가 힘이 되어줘야 되겠구나. 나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왔는데, 여러분 개인의 삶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자신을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성전이었는지, 성전이 깨끗하지 못했습니다. 지저분했습니다. 더러웠습니다. 누가 더럽혔다고? 나 자신 스스로가. <coughs> 나 자신 스스로가 나라는 성전을 더럽히며 왔습니다. 그처럼 새로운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말고 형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라는 성전을 깨끗이 해서 하늘을 모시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숙제요, 해야 될 일입니다.
거만하면 아니 되고 교만하면 아니 되고 생명을 절대 업신여기서는 아니 됩니다. 형제들끼리 다투고 싸울 수는 있습니다. 다투고 싸울 수는 있지만 절대 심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화해하고 풀고 왜 싸웠는지, 내가 왜 화를 냈는지, 왜 짜증을 냈는지 풀어야 합니다. 그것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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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게 되면 형제라는 성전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죠. 고로 그리스도의 역사를, 메시아의 역사를 만난 사람들은 정신이 남달라야 합니다. 마음이 남달라야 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 이천십팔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께서 마음껏 쓰실 수 있는 몸이 되겠습니다. 마음이 되겠습니다. 생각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이 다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하늘의 말씀을 받아들여 서로 형제들과 하나가 되어서 부족한 몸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